안녕하세요. 오늘은 갈비탕을 맛있게 끓여 보겠습니다. 한우 갈비가 삼 킬로그램 준비되어 있습니다. 갈비는 깨끗이 닦아 찬물에 열두 시간 핏물을 빼줍니다. 열두 시간 이렇게 핏물을 빼줍니다. 맛술 반 컵을 넣고 후루룩 십 분 끓여줍니다. 이때 불을 끄고 깨끗이 맑은 물로 씻어냅니다. 그럼 잡냄새가 제거됩니다. 찬물로 두 번 헹궈줍니다. 물 이 리터를 넣습니다. 그리고 무, 통무 넣고요. 이런 월계수잎인데, 월계수잎, 월계수잎에다가 이 생강을 넣습니다. 생강 두 톨, 그리고 대파 넣고요. 어, 다시마 조각을 넣습니다. 이렇게 해서 두 시간 센 불에서 푹 곱니다. 아, 다 끓었습니다. 지금 요 기름을 살짝 이렇게 걷어냅니다. 잘 걷어지는 겁니다. 무는 건져내서 사용합니다. 다시마도 건져서 사용합니다. 그리고 다시팩 요런 거, 파 요런 것은 다 버립니다. 그리고 갈비탕에 들어갈 계란 지단을 썰겠습니다. 무는 갈비탕에 몇 쪽씩 넣어야 되니까 이렇게 썰어서 사용합니다. 두 쪽씩만 넣어드리면 되겠습니다. 다시마도 조금 넣어주면 색감이 좋습니다. 이렇게 불린 잡채를 넣어줍니다. 그리고 일 인분씩 뚝배기에다 넣고요. 이렇게 담아줍니다. 담은 다음에 무를 얹고요. 다시마도 얹습니다. 그리고 대추 세 개 이렇게 지단을 넣어서 보글보글 끓여서 냅니다. 보글보글 끓을 때 간을 합니다. 개인 취향에 맞게 하는데요. 소금 일 티스푼 넣고 굴소스 일 티스푼 넣습니다. 그리고 파를 듬뿍 올려줍니다. 완성됐습니다. 소갈비는 단백질, 철분이 풍부해서 체력 보충에 좋지요. 갈비가 푸짐하지요. 그리고 요 속에 이런 잡채도요, 맛있어요. 요 잡채 이런 것도 아주 푸짐합니다. 갈비가 넉넉하고 면역력을 높여주고요. 푸짐한 갈비와 깊은 맛이 우러나서 맛있습니다. 한번 해보십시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